안녕하세요. 편집클라쓰입니다. 오늘은 영상 편집이 처음이다, 프리미어 프로가 처음이다 하시는 분들이 아시면 좋을 만한 기본 중에 킹 기본 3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프리미어 프로를 이렇게 실행을 하시면 새 프로젝트를 만들 것인지 수정하실 프로젝트가 있으시면은 이제 프로젝트 열기를 하시면 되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처음 사용하는 거니까 새 프로젝트를 클릭하시고 저장하실 영상의 이름과 저장하실 경로를 선택을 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은 프리미어 프로가 실행이 됩니다. 프리미어 프로가 이렇게 실행이 되시면 중앙 상단에 이렇게 보시면 작업 화면의 테마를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편집으로 두고 하시는 게 작업 화면을 좀 넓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수정 편집할 파일을 가져오기 위해서는 상단에 있는 이 파일에서 가져오기를 클릭하시고 편집하실 영상을 가져오시면은 이 프로젝트 안에 영상이 들어오게 됩니다. 수정하실 영상을 타임라인으로 드래그해서 갖고 오시면은 편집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여기 하단에 보이시는 이 슬라이더를 앞뒤로 이동하시면은 영상의 앞과 뒤를 보실 수도 있고요. 영상이 좀 기신 분들은 이 양쪽에 있는 동그라미 부분을 줄였다가 늘렸다가 앞뒤로 하시면은 편하게 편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편집 영상 중에 자르시고 싶으신 부분을 자르시기 위해서는 이 네모난 파란색을 자르시고 싶으신 위치로 이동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왼쪽 툴바에 있는 이 자르기 도구로 자르실 부분의 영상을 클릭을 하시고 왼쪽에 선택 도구로 버리실 영상 부분을 선택하시게 되면 이렇게 따로따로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앞부분을 자르실 거면 앞부분을 선택하시고 delete를 눌러주시면은 영상이 이렇게 버리실 영상은 버려지고 영상 같은 경우에 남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영상 편집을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앞부분이 이렇게 빈 공간이 생기게 되면요. 빈 공간을 선택하시고 마우스 우클릭으로 잔물결 삭제를 해주시면은 영상의 빈 공간이 없어지게 됩니다.
영상을 편집하다 보면 오디오만 없애시고 싶으실 때 있잖아요. 근데 영상까지 같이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삭제를 하시게 되면 영상까지 삭제가 되므로 오디오 이 선택을 하시고요. 오른쪽 우클릭을 하시면 연결해제를 누르실 수 있어요. 연결해제를 하시면 이렇게 영상과 오디오가 따로따로 선택이 되고요. 여기서 오디오만 이제 버리실 거기 때문에 오디오만 선택을 하시고 delete를 눌러주시면은 영상은 남고 오디오만 이제 삭제가 되게 됩니다. 영상에 음악을 넣기 위해서는 제가 이제 아까 가져온 이 프로젝트에 있는 오디오 파일을 이 오디오 부분에 드래그해서 넣어주시면은 영상 밑으로 이제 오디오가 들어가게 되고요. 이 오디오가 이 영상의 길이와 맞지 않는 경우가 이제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게 될 경우에는 이제 오디오 파일을 선택해 주시고요. 아까 영상 자르기 했던 방법 그대로 네모난 이 파란색을 오디오 자르시고 싶으신 부분까지 이동을 시켜주시고 자르기 도구로 클릭해 주시면은 이렇게 오디오가 자르기 선택했던 부분의 기준점으로 나뉘게 되고요. 선택 도구로 버리실 부분의 오디오 뒷부분을 선택하시고 delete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영상의 길이와 딱 맞게 이제 오디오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오디오 길이를 맞췄으니까 오디오 이제 볼륨을, 음악 볼륨을 설정을 하시기 위해서는요. 오디오를 선택하시고 효과 컨트롤에서 이 탭을 열으시면 여기 레벨이라는 게 보이실 거예요. 여기서 이 탭을 여시고 이 초시계를 꼭 꺼주시고 원하시는 볼륨의 데시벨로 입력을 해주시면요. 음악의 볼륨을 선택을 원하시는 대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시면은 음악의 조절의 길이도 맞고요. 그 다음에 볼륨도 원하시는 볼륨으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과 오디오가 편집이 되고 나서 영상으로 저장을 하기 위해서는 이 상단의 파일에서 내보내기에서 미디어를 선택을 해주시면 이렇게 저장할 수 있는 형식과 위치와 이름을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형식 같은 경우에는 H.264로 해주셔야 여러분들이 자주 쓰시는 MP4 파일로 저장이 되고요. 여기서 출력 이름 같은 경우에는 저장되는 경로와 이름을 설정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 파란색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은 경로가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첫 영상 편집에다가 저장을 하고요. 이름 같은 경우에는 처음 만든 영상이니까 첫 영상이라고 저장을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다 되셨으면은 내보내기를 클릭하시면요. 오늘 영상에서 프리미어프로 영상 편집 기본 3가지를 알려드렸는데 제가 잘 설명을 드렸는지 잘 모르겠네요. 앞으로도 편집클라쓰 채널에서 다양한 편집 효과를 여러분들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